여행을 명절 때마다 갔네요. 지금 설 명절이잖아요. 제가 시댁에 안 가거든요. 안 가는 게 아니고 못 가요. 어머님이 오지 말래요. 남편이 안 데려가요. Damo. 오늘은 일월 삼십일입니다. 오늘 해 뜨는 시간이 일곱 시 삼십이 분이더라고요. 날씨 진짜 좋아요. 제주도 있던 날 중에 오늘이 제일 좋네. 아마도 날씨가 좋아져서 내일이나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한라산이 통제가 해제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토요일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조금 고민인 게 성산일출봉도 꼭 가려고 했는데 이 바닷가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신촌리에 있을 때랑 또 다른 바다니까 너무 좋아요. 아, 일단 내 마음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 둘레길을 걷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할게요. 끝이네? 끝이네? 해안 둘레길은 끝인가 봐요.
다 올라온 건가 봐요? 껌이네. 저 등산 진짜 안 해봤거든요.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 정도니까 무조건 오세요. 어? 말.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나 좀 찍을게. 안녕. 안녕. 무서워하지 마. 그냥 찍을게. 여기 좀 봐줄래? 저기요? 여기요. 여기 좀 봐줘. 안녕. 나 혼자 안녕한다. 여러분, 참 희한한 게요. 아침을 안 먹어도 열두 시, 한 시에 배고프고 아침을 먹어도 열두 시, 한 시에 배가 고픈 건 뭐죠? 이상하네.
I wondered where she came from. I'd never seen her before. A special lady with so much love. She might be what I'm living for. She's an angel sent down to love me. God truly answered all of my prayers.
My angel, she thinks so much of me. I'm no more to wonder if anyone cares. She must have been in my dreams at night, kept hidden just out of my world. God's timing for her to come my way sure tells me she is my girl. She's an angel sent down to love me. God truly answered all of my prayers. My angel, she thinks so much of me. I'm no more to wonder if anyone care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햇볕이 안 오는 게 좋아요. 아, 바다 보면서 내려오고 싶은데. 여기가 여긴지 몰랐어요. 서모봉이구나, 여기가. 여러분, 진짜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미쳤네, 진짜. 칸쿤이야. 제가 봤을 땐 칸쿤도 이래요. 진짜 칸쿤 이래. 진짜 칸쿤 이래. 조금 더 <laughs> 칸쿤이긴 한데, 아, 진짜 비슷해요. <laughs> 지금 설 명절이잖아요. 제가 금요일 날 와가지고 일주일째인데 어제가 설 명절이었고 오늘이 목요일이에요. 남편이 이렇게 일을 해서 같이 여행을 못 왔고 이제 시댁에 당일날 가고 저는 여행 오고 여행을 명절 때마다 갔네요. 작년에 구월 추석에는 중국 갔다 왔고 그 전 설날에는 스리랑카 갔다 왔고 제가 시댁에 안 가거든요. 안 가는 게 아니고 못 가요. 어머님이 집을 안 치우셔가지고 치우기 싫다고 오지 말래요.
남편이 안 데려가요. 연세가 팔십이 넘으셔가지고 팔십 년 사신 짐들을 쌓아놓고 사시는 거지. 안 버리고. 그러니까 남편이 어머님 보고도 이거 치울 때까지 저 안 오게 한다고 하는데도 치울 거야, 치울 거야 하시고 또 제가 그냥 우리 집으로 다 오시라고 했는데 안 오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야 좋죠 뭐. 그래서 이렇게 항상 여행을 갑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 진짜 우리 집으로 다 오셔도 되거든요. 귀찮으신지. 저희는 밖에서 식사해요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 소리가 다 들어가나? 이거 파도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소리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무튼 세계 여행은 꼭 떠날 겁니다. 막상 나갔는데 한 달 만에 하기 싫어 이러면 오면 되고, 뭐 육 개월 동안 재밌으면 계속하고, 일 년 재밌으면 계속하고, 정해놓은 건 없어요. 정해놓는 거 싫어해. 그냥 오고 싶을 때 오고 싶어. 지금도 오늘 당장 어디서 잘지 그런 것도 안 정하고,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한 1시간 앉아있었더니 춥네요. 아, 진짜 이게 바다 색깔이 나를 붙잡아요. 아, 진짜 바다 색깔 미쳤네. 아, 정말. 어떻게 바다가 여기 볼 때 다르고 여기 볼 때 다르고 여기 볼 때 다르고 계속 달라요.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가자.